오늘은 라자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같이 라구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제가 십 년 넘게 써먹고 있는 라구소스 레시피예요. 샐러리, 당근, 양파를 다져주세요.
황금 비율 일 대 일 대 일 점 오. 그리고 돼지고기, 소고기를 섞어서 쓸 거예요. 중약불에서 다진 양파를 먼저 볶아주세요. 그리고 당근, 샐러리 넣고 마저 볶습니다. 다음은 다진 육 넣고 후추 넉넉하게 뿌려주고 고기가 뭉치지 않게 잘 풀어주며 볶아주세요. 소금 간도 살짝 해주세요. 너무 짜지 않게요. 토마토 페이스트를 물에 살짝 개어주고요. 음식하는데 공부가 너무 힘들어요.
고기에서 물이 자글자글 나오면 센 불로 올리고 화이트 와인을 넣어주세요.
다음은 토마토 퓨레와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육수를 넣어주세요. 저는 치킨 스톡과 소고기 다시다를 섞어서 사용했어요. 약불에서 끓여주다가 향신료 삼총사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저어가며 뭉근하게 끓여주세요. 라자냐 탑을 쌓을 거예요. 라구소스 바르고 삶지 않은 라자냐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위에 라구소스 얹고
그 다음 베샤멜을 올려줘야 되는데 저는 베샤멜 안 만들고 시판용 크림소스에다가 nutmeg만 넣어줬어요.
다음은 모짜렐라 얹고 그 위에 파마산 올리고 이대로 한 번 더 층을 쌓아줍니다.
이대로 호일 덮어 백구십 도 오븐에서 이십 분간 굽고 호일 벗겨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구워주세요.
이 라구소스 레시피는 성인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 맛있게 드세요.